나는 책을 읽기 전까지는 아무 생각 없이 살았다. 시간이 흘러 어느덧 자식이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었다. 그때를 젊은 젊음의 객기로 치부해버린 채 죄책감마저 없이 잊고, 잊고 살았지만 사실 돌이켜보면 무척이나 후회되고 한심하기 그지없었다. 대학에 진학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습관적으로 독서를 했더라면 자신의 에고에 쉽게 휘둘리지 않았을 것이다. 나는 이 글을 통해 누구인지 모를 오토바이 주인분에게 진심 어린 사죄를 드린다. 나의 학창시절은 영혼 없는 방황의 연속으로 끝이 났다. 끝이 났다. 나는 한때 아동도서를 판매하는 회사 영업직으로 근무했다. 아동도서라 그런지 여성 근무자가 압도적으로 많았다. 열심히 팔아야 하는데 방법을 몰랐다. 회사에서도 영업 방법을 알려주거나 교육을 하진 않았다. 바, 밖에 나와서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했다. 마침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와 강남역 커피숍에서 만나기로 했다. 세상 사는 이야기로 시작해서 영업의 어려움을 이야기했다. 그는, 그는 영업을 잘하는 사람을 소개해주겠다고 아, 이야기를 해 귀가 솔직했다. 쇠뿔도 참기름에 빼라는 속담처럼 나는 당장 만나자고 제안했다. 그분의 회사는 강남역과 역삼역 중간점에 있었다. 음, 회사에 도착하니 말끔한 정장 차림의 중년이 다가와 차를 타주며 이런저런 질문을 했다. 대답에 답하며, 답하며 눈치껏 분위기를 살펴서 뭐 하는 것인지 읽으려 했다. 말은 통신용 전화카드 회사라지만 기술진은 보이지 않았고 사, 다양한 사람들만 가득 찼다. 지인은 회사 홍보용 강의가 있으니 이왕 여기까지 온 거 듣고 가라고 권했다. 한사코 거절했지만 꼭 들어가라며 애걸하다시피 말을 하는 바람에 할 수 없이 뒤, 맨 뒷자리에서 듣게 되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듣다가 수익 계산을 따져 물을 때는 귀를 쫑긋 세우고 듣게 되었다. 강의를 듣는 내내 획기적인 영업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했다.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이었다. 즉 우리말로 풀이하면 다단계 회사였다. 같이 온 지인들분들도 겸업으로 하고 있다고 들었다. 이 회사는 국제전화, 휴대전화 통, 통화용 카드를 제작 유통했다. 나는 곧바로 대리점 사업자로 등록했고 아동도서 영업은 관심이 없어지기 시작했다. 집에 가서 수익을 따져보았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이대로만 된다면 돈 벌기는 코 푸는 일보다 쉬워 보였다. 일주일 후 아동도서 영업직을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다단계 영업을 위해 강남역으로 출근했다. 누구나 그렇듯 많은 돈을 벌고자 내면 깊숙이 이기적인 욕망을 품고 살아간다. 내가 영업직을 배우려 한 것도 돈을 많이 벌고자 함이다. 이름 앞에 성공이라는 글자가 새겨진 이들의 공통, 공통점은 모두 영업세계에 몸담고 있다고 느꼈기 때문이다. 나는 새로운 마케팅 방법에 대해 강의를 듣기 시작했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다. 나는 일확천금을 꿈꾸고 있었다. 강의가 끝나면 높은 직급의 임원, 임원급들이 자기 통장을 보여주기까지 했다. 마치 사람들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 준비한 이벤트처럼 보였다. 그분의 통장에는 매시간 수당이 지급되고 있었다. 대충 계산해도 월 수령액이 삼천만 원을 넘긴다. 이것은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로 북적거렸, 북적였다. 대학생은 물론 보험회사 영업직 또는 직장을 퇴직하신 두 분들과 주부, 공무원까지 다양했다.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성공이라는 목표를 지향했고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비전이 남다르다는 것이었다. 나는 각각, 각자 본업을 유지하고 겸업으로 충분히 가능할 거라, 거로 생각했다. 그로 인해 더 많은 이들은 강의에 참석시켜 등록하게 되면 상당한 액수의 후원금이 들어올 거라 예상했다. 이전 직장인 여성 대리님에게도 전화를 걸어 찾아오게 했다. 유독 살뜰히 챙겨주셨기에 약속에 응했고 찾아주셨다.
한참 이야기를 들으시고 관심도 보였지만 그 역시 선뜻 가입하기엔 많이 망설이고 있는 눈치였다. 가입하지 하지 않았지만 갑자기 부하 직원이었던 후배가 가입을 유도하고 있으니 많이 당황했을 것이다. 또한 군에 같이 근무했던 후, 후배에게도 연락해 강의를 듣도록 요구해, 유도했다. 거기다가 다른 회사의 다단계 회사 사람들이 나에게 다 연락처를 묻기도 했다. 우유부단한 성격을 가진 나는 매몰차지 못해 연락을 공유하기도 했다. 그는 수시로 찾아왔고 여, 자주 연락이 왔다. 그는 결국 그가 다니고 있는 다단계 회사를 찾아가게 되었다. 나는 약 육 개월 동안 다단계 회사에서 일하, 일했다. 결정적으로 탈퇴 선언을 한 계기가 있었다. 통장을 보여주며 성공을 말하던 이들의 점심은 초라했다. 매일 라면에 김밥이었고 그들이 타고 다니, 다니던 멋진 중형 세단의 차는 자세히 들여다보니 가스차로 개조되어 있었다. 나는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들의 모습을 통해 또다시 인간의 양면성을 낱낱이 보게 되었고 스스로 실망하여 강남 쪽에 발을 끊, 끊었다. 네트워크 마케팅. 우리말로 다단계 마케팅이 모두 불법이라고 말, 말하려는 것이 아니다. 기존의 유통 방식을 중간 단계를 줄여 절약된 비용으로 유통에 이바지한 회원들에게 수당을 지급한다. 이는 인공지능이 발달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업종으로 인정받고 있다. 하지만 절차를 왜곡하고 쓸데없는 물건 등으로 사람만을 끌어들이는 회사라면 이는 피라미드 회사라고 봐야 한다. 결국 나는 다단계가 아닌, 아닌 피라미드를 다녔다. 독서에는 비용이 들지 않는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뜻하지 않은 시련으로 우울과 좌절감에 허우적거릴 때가 있다. 요즘에 많은 젊은이가 취업 문제로 고심을 하고 기성세대는 빠르게 변하는 시간 속에서 자신을 붙잡으려 애쓴다. 매 순간 이어지는 긴장감과 초조함으로 모든 일상은 극도로 민감해져 있다. 이, 이를 눈치챈 아들은 강의나 운동으로 심신의 청량감을 찾는다. 여기에는 비용이 소요된다. 취미활동에서 자신, 자신의 투, 에 대한 투자이기에 적은 비용이 적든 많든 비용이 들어간다. 나는 건강 하나는 누구보다 자신이 있었다. 고등학교 학창 시절엔 꾸준히 체육관을 다녔다. 결혼하고 힘들다던 제지회사 골판지 배송일을 하면서 아이들을 키웠다. 골판지 배송일은 순전히 사람의 힘으로 나르는 고된 육체노동이다. 화물차에 적재하면 원단을 들고 수시로 오르락 내리락 해야 해서 무릎을 많이 다치곤 했다. 마음이 너무 지방으로 이사했고 기계 가공을 배우기 시작했다. 처음 배우는 초보일 때는 외국인들과 함께 주 야간을 함께 일했다. 기술을 익히기 위해 무전히 찾아다니며 일했다.
그, 그러던 중 팔꿈치에 문제가 생겨 병원을 찾았고 치유되기 어렵다는 말을 들었다. 아, 아버지를 제외한 그 어떤 존재에도 존재에도 무서움을 모르고 살아나온 나였지만 그저 막막했고 처음으로 삶이 무겁게 느껴졌다. 젊어서 운동을 좋아해 여러 가지를 배우며 보고 느낀 점이 생각났다. 같이 운동하던 동네 형은 용인대학교에 다녔다. 그는 허리디스크로 심한 통증을 느껴 수술하려다 운동을 선택했다고 한다. 매일 꾸준히 운동한 결과 감쪽같이 사라졌다는 말이 기억난다. 나는 당장 동네 헬스클럽으로 달려가 등록을 한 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다녔다. 처음에는 너무 아파 숟가락을 드는 것조차 통증을 느꼈다. 어떤 날은 가기 싫었다. 하지만 곧바로 팔을 쓰지 못하게 된다는 생각에 마, 마치 생각에 미치자 바로 핸들을 돌려 체육관으로 향했다. 무조건 운동만이 답은 아니었다. 충분히 영양소 섭취가 관건이다. 온종일 일하고 퇴근 후에 무게를 들, 들어올리다 보니 체력적으로 한계에 이르렀다. 그래서 단백질 쉐이크를 구매해 섭취하게 되었다. 아직도 아내는 단백질 섭취에 대해 부정적이다. 아무리 좋다 한들 인위적인 화학물질로 이루어져 몸에 해롭다는 자신만의 주장을 하고 있다. 문제는 돈이 들어간다. 한 달 분량이 약 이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은 지출된다. 혹 팔꿈치 주변 근육을 더 빨리 단련할 수는 없을까 해서 자주 섭취했다. 헬스 비용과 단백질 쉐이크 비용을 합치면 못해서 이십만 원은 지출한다.